뭐냐 저거 동요로 바꿀래 얘들아? 동요하면 다양하게 있는데. 동요칸으로 하자. 동요칸. 이번에는 그 노래 해야지. 1초라도 안 보이면 이거 제목이 뭐였지? 숫자송. 숫자송. <clears throat> 후. 야, 좀만 쉬었다 가자. 일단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. 아, 윙크구나. 노래하면서 윙크 한번 하겠습니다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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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땡땡채는 애교송인가요? 애교송은 아니고 그냥 동요로 하기로 했습니다. 동요. 호잇 호잇. 빡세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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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빡세다. 모든 게 수동인 공장. 맞지 맞지. 가자고. 아, 이거 10초 아니에요. 이거 15초예요. 15초. 10초 너무 짧아가지고 15초로 바꾼 겁니다. 뼈라도 안 보이면 이렇게 초조한데 3초는 어떻게 기다려. 이야이야이야이야 사랑해 널 사랑해. 오늘은 말할 거야. 60억 지구에서 널 만난 건 질럭키야. 사랑해. 조리조리 한눈 팔지 말고 나를 봐. 구와해 나를 향해 웃는 미소 매일매일 보여줘. 팔딱팔딱 뛰는 가슴 구해줘 내 마음. 10년이 가도 너를 사랑해. 너 언제나 너를 변치 않을게. 아, 또 나왔어! 아니 이거 뭔가 <clears throat> 솔직히 말해, 내가 너 주작했지 너네들. 이거 누가 지금 해킹해가지고 아 이거 누가 지금 해킹했어 지금 내가 보니까. 이거 이렇게 나올 수 없다니까?